여호와여, 다윗을 위하여 그의 모든 겸손을 기억하소서. 그가 여호와께 맹세하며 야곱의 전능자에게 서원하기를 내가 내 장막집에 들어가지 아니하며 내 침상에 오르지 아니하고 내 눈으로 잠들게 하지 아니하며 내 눈꺼풀로 졸게 하지 아니하기를 여호와의 처소 곧 야곱의 전능자의 성막을 발견하기까지 하리라 하였나이다. 우리가 그것이 에브라다에 있다 함을 들었더니 나무밭에서 찾았도다. 우리가 그의 계신 곳으로 들어가서 그의 발등상 앞에서 엎드려 예배하리로다. 여호와여, 일어나사 주의 권능의 궤와 함께 평안한 곳으로 들어가소서. 주의 제사장들은 의를 옷 입고 주의 성도들은 즐거이 외칠지어다. 주의 종 다윗을 위하여 주의 기름 부음 받은 자의 얼굴을 외면하지 마옵소서. 여호와께서 다윗에게 성실히 맹세하셨으니 변하지 아니하실지라 이르시기를 네 몸의 소생을 네 왕위에 둘지라. 네 자손이 내 언약과 그들에게 교훈하는 내 증거를 지킬진대 그들의 후손도 영원히 네 왕위에 앉으리라 하셨도다. 여호와께서 시온을 택하시고 자기 거처를 삼고자 하여 이르시기를 이는 내가 영원히 쉴 곳이라. 내가 여기 거주할 것은 이를 원하였음이로다. 내가 이 성의 식료품에 풍족히 복을 주고 떡으로 그 빈민을 만족하게 하리로다. 내가 그 제사장들에게 구원을 옷 입히리니 그 성도들은 즐거이 외치리로다. 내가 거기서 다윗에게 뿔이 나게 할 것이라. 내가 내 기름 부음 받은 자를 위하여 등을 준비하였도다. 내가 그의 원수에게는 수치를 옷 입히고 그에게는 왕관이 빛나게 하리라 하셨도다.
시편 132편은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하신 약속을 기억하시고 이루어 주시길 구하는 기도시입니다. 먼저 시편 기자는 다윗의 겸손과 그의 서원을 기억하여 주시길 간청합니다. 다윗은 하나님의 성소를 온전히 모시고 거룩한 곳에 세우기까지 쉬지 않겠다고 결단하였습니다. 시편 기자는 다윗과 이스라엘이 여호와의 궤를 찾아 예루살렘으로 옮겼을 때의 기쁨을 기억하며 하나님께서 다윗을 기억하여 주시고 그에게 하신 약속을 기억하여 주시길 기도합니다. 하나님께서 시온을 택하셨고 그곳에 풍성한 축복을 약속하셨음을 고백하며 그곳을 구원과 기쁨으로 채우실 것이며 또한 다윗의 후손을 통하여 기름 부음 받은 자를 보내실 것을 고백합니다. 오늘 시편은 하나님께 서원하고 그것을 지키기 위해 힘쓴 다윗과 그것을 통해 구원의 역사를 써내려 가신 하나님의 일하심을 보여줍니다.
다윗의 후손들은 다윗의 맹세에 근거하여 하나님의 은혜를 구했지만 그들은 정작 하나님께서 구원의 길로 보내신 예수 그리스도를 온전히 받아들이지 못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끊임없이 회복과 은혜를 구했지만 그것을 위한 진정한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신 예수님을 온전히 믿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이 모습이 우리의 모습일 수 있습니다. 우리 또한 은혜를 구하지만 정작 진리 되신 그분을 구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우리 삶 속에 개입하시며 함께하시는 그 인도하심과 함께하심을 외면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다윗과 이스라엘에게 하신 약속은 바로 예수님을 통해 성취되었습니다. 그 놀라운 사랑과 은혜, 그 무엇도 끊을 수 없는 그 놀라운 사랑이 바로 예수님을 통해 이루어졌습니다. 그 사랑 안에 우리가 설 때 우리는 세상 속에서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을 드러내는 빛과 소금으로 설 수 있습니다. 오늘도 세상의 은혜가 아닌 우리를 위해 허락하신 예수님을 바라봅시다. 그리고 그분을 통해 오는 진정한 은혜와 위로와 소망 가운데 서서 바로 우리 한 사람을 통해 써내려 가실 놀라운 구원의 역사 가운데 아름답게 쓰임받는 우리 모두가 되길 축복합니다. 다함 없는 사랑과 은혜를 베푸신 하나님, 오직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처럼 사랑하셔서 보내신 예수님께서 진정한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 되시는데 우리는 그 사랑을 받고도 여전히 연약하여 예수님보다 세상의 것을 구하곤 합니다. 우리 용서하여 주시고 다시금 붙들어 주셔서 이젠 그 사랑을 받은 자로서 더욱 그 은혜 위에 서서 맡겨진 자리에서 빛과 소금으로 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벌써 금요일입니다. 오늘 이 하루도 주님과 함께하며 그 사랑으로 살아갑시다. 자, 여러분 준비됐나요? 중앙청년 파이팅! 내삶시 파이팅! 예!